제 차가 지금 시동이 안 걸려요. 키가 안 돌아가네요. 핸들도 안 돌아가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리고 음, 핸들을, 핸들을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키를 돌리면서 조정을 해볼게요. 물론 브레이크를 밟고요. 음, 브레이크를 깊숙이 밟고 핸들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조금씩 돌려봐요. 빡빡해서 움직이지 않은데 아, 살짝 도네요. 이때 돌려서 힘을 주고 아, 시동이 걸렸어요. 핸들락이 걸렸을 땐 운전대를 조금 움직여주는 거예요. 왼쪽이던 오른쪽이던 조금 돌렸다가 뭔가 살짝 돌아가는 게 느껴질 때 키를 돌리면 되는 거예요.